중고 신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회사 회식을 그냥 쌩까세요. 우리가 취업을 도전하다 보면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내가 어느새 중고 신입 지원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처음에 원했던 회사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나는 처음에 삼전을 가고 싶었지만 내가 서류 단계에서 혹은 면접 단계에서 탈락의 고배를 맛보게 되면은 그 다음 전략으로 생각하는 것이 보통 석사 또는 중고신입 전략이 됩니다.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중고신입 전략, 즉 다른 기업에서 이런 직무적 경험을 쌓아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삼전에 지원하는 전략을 추구하고 있죠. 그런데 저 또한 중고신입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이 중고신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이 심리 상태랑 힘듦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 중고신입을 준비하면서 7시 정도에 퇴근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디야 카페에 들렸어요. 이디야 카페에서 2,500원짜리 아이스티 하나를 시켜서 한 2시간 동안 인적성을 풀었던 것 같아요. 자, 이 인적성에 대한 오답노트까지 작성하고 난 다음에 제가 집에 가면은 10시 반 정도가 됐었고요. 이때 씻고 난 다음에 유튜브 한 편을 보면은 자연스럽게 한 12시 정도가 돼서 잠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침에 눈을 뜨면은 회사를 가는 그러한 생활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과거에 제가 어떻게 그렇게까지 했는지 그런 게 참 신기하기도 하지만 지금 당장 그렇게 생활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사람인 통계에 따르면은 신입 2명 중에서 1명은 중고 신입으로 지원한 적이 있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신입으로서 중고 신입을 준비하지 않고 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내 주변의 다른 동기 한 명은 중고 신입 준비를 하고 있는 셈이 되는 것이죠. 그만큼 많은 신입분들이 지금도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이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력이 있는 이 중고 신입은 지원을 할 때 실제로 메리트가 있을까요? 저는 분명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직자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임원분들이 경력이 있는 이런 신입 사원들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그래서 면접 때 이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 만한 답변을 해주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통과할 수가 있게 되고, 반대로 기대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득을 하지 못한다면 탈락하게 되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고 신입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지금의 회사 생활부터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둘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중고 신입을 준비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그것을 두 가지로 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야근이나 회식 이런 것들 때문에 중고 신입을 준비하는 그 시간과 나의 체력이 고갈되는 것, 그것을 첫 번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지원하려는 직무랑 매칭이 되지 않는 경우, 예를 들어서 나는 회로 설계로 지원을 하고 싶은데 지금 하고 있는 직무는 패키징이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 패키징 직무에 대한 일이 회로 설계 직무를 지원할 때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겠죠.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제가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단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것들은 뭐냐? 바로 중고신입 이직의 방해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 방해물들이 어떤 것이 있느냐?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건 원하지 않건 이렇게 회식에 끌려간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점심에 티타임을 갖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물론 우리가 최소한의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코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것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가야 하는 회식 자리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회식 자리에 대해서 빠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적당한 핑계를 대고 몇 번 안 가다 보면은 아, 얘는 안 오는 애구나 라고 생각해서 웬만해서는 여러분들을 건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이렇게 티타임을 갖거나 아니면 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 시간마저도 우리는 되게 아껴서 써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취방에 어떤 문제가 있다, 아니면 내가 운동을 하고 있다 등의 어떤 그런 핑계를 대서 개인 시간을 확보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인간관계 그리고 사회생활 이런 것들 어차피 다 이직하고 나면은 의미가 없어요. 물론 우리가 MZ세대 티를 내면서 밉상으로 행동하지는 말아야겠죠. 말을 하나 하더라도 이쁘게 좀 말을 하고, 그리고 일을 할 때는 확실하게 해두고, 그 다음 최소한의 공적인 자리는 가질 수 있도록 합시다. 그렇다면 야근은 어떻게 할까요? 이 야근은 두 가지로 갈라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야근을 통해서 내가 자기소개서나 이 면접 이러한 것들에 어떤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 경험을 기를 수 있다면 열심히 하시는 게 맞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열심히 하지 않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어떤 업무를 하는데 노가다를 좀 띄워야 돼서 야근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 노가다를 조금이나마 효율적으로 만드는 그런 아이디어를 낸다거나 고민을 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것은 분명하게 면접에다가 활용하기 좋은 소스가 될 거예요. 그런 것 이외에도 내가 신입으로서 세미나 발표를 하게 됐는데 세미나 준비를 할 때 꽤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 이러한 세미나는 실질적으로 업무에 대한 지식이나 세미나 경험을 늘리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하지만 내가 어떻게 생각해도 나의 경험적 재료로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하실 필요가 없다. 나의 능력이 좀 부족한 티를 내가지고 일을 좀 적게 받고요. 나의 시간과 체력 리소스를 충분하게 아껴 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지원하려는 직무와 현재 하는 일이 매칭이 되지 않을 때, 이럴 때가 문제가 됐었죠. 이런 경우에는 지원 직무의 실무 경험이 필수적으로 선행이 되어야겠죠, 당연히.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에서 아껴둔 이 시간과 체력 두 가지를 여기다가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중고 신입들은 안타깝게도 이 생 신입들과는 다르게 절대적인 이 시간 리소스가 매우 부족한 편이에요.
내가 어떠한 오프라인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한 달짜리를 듣고 싶어도 일단 오프라인으로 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내가 온라인을 알아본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주말이나 퇴근 후가 아니면은 듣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자율적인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서 가장 먼저 이 회로 설계 툴을 익힐 수 있는 교육을 먼저 찾아서 듣는 겁니다. 그 이유는 툴을 내가 다룰 수만 있게 된다면 자율적으로 진행되는 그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내가 waveform을 도출할 수 있고 수치값을 도출할 수 있으니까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제작했던 어려운 회로 공식 그만, 눈으로 하는 반도체 칩 회로 설계, 이런 강의가 그런 강의 중에 하나겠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이 툴에 대한 1, 2주 정도의 교육을 듣고서 어떤 선행적 지식이 쌓였다 라고 하게 되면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셀프 프로젝트입니다. 셀프 프로젝트는 지금 이 그림처럼 해피캠퍼스나 아니면 IEEE와 같은 논문 사이트를 통해서 내가 관심이 있는 논문이나 프로젝트 주제를 하나 선정해서 그것을 툴을 가지고서 시뮬레이션과 개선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셀프로 프로젝트 하기에는 내가 이미 학교에서 프로젝트 경험이 있거나 어느 정도 회로에 대한 지식이 있을 때 가능하겠죠. 그런 지식이 있다면은 이렇게 셀프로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내가 툴만 다룰 줄 알고 어떤 프로젝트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현직자가 운영하는 직무 부트캠프, 이런 캠프를 참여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현직자들도 당연히 여러분들 사이클과 마찬가지로 퇴근 후에나 혹은 주말에만 이런 클래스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 시간에 맞춰줄 수가 있고 다양한 중고 신입에 대한 팁들을 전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용 시즌에 맞춰서 서류랑 인적성, 면접에 대한 것들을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혼자서 하면은 중고 신입은 반드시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회사라고 하는 조직에 속해져 있는데 거기서 outlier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터디를 구해서 이런 스터디 카페에서 꼭 공부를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중고 신입 준비하기는 확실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일이다. 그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 하지만 메리트가 확실하다. 따라서 불필요한 요소를 쳐내고 시간과 체력을 아껴서 나에게 부족한 이 실무 경험을 보충하고 난 다음에 스터디 카페를 통해서 이 채용 전형을 대비할 수 있도록 하자. 중고 신입분들 힘드시겠지만 화이팅 하시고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